나의 마음은 항상 나의 다리와 함께 움직인다. 양심은 영혼의 소리요, 정열은 육신의 소리이다. 당신을 좋게 말하지 말라. 그러면 당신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 될 것이다. 또 당신을 나쁘게 말하지 말라. 그러면 당신은 당신이 말한 그대로 취급받을 것이다. 욕망은 우리를 자꾸자꾸 끌고 간다. 도달할 수 없는 곳으로 끌고 간다. 우리의 불행은 바로 거기에 있다. 이성, 판단력은 천천히 걸어오지만 편견은 무리를 지어 달려온다. 사람들은 세상이 마음대로 안 된다고 한탄한다. 그리고 자유에 목맨 듯이 답답해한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자유가 무엇인지 모르고 있다. 이성이 인간을 만들어낸다면 감정은 인간을 이끌어간다. 과실을, 범함을 부끄러워하라. 그러나 과실을 바로잡는 것은 부끄러워 말라. 함께 우는 즐거움만큼 사람의 마음을 서로 맺어주는 것은 없다. 만약 우리들이 한 번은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모른다고 하면 생명을 유지해 나가는 것은 수지가 맞지 않은 일이다. 되찾을 수 없는 게 세월이니 시시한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순간순간을 후회 없이 잘 살아야 한다. 절제와 노동은 인간에게 가장 진실한 두 사람의 의사이다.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잘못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잘못을 고치지 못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다. 약속을 쉽게 하지 않는 사람은 그 실행은 가장 충실하다. 산다는 것은 숨을 쉬는 것이 아니라 무슨 일인가 뜻 있는 일을 한다는 것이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향기다. 집 근처에서 커피콩을 볶을 때면 나는 서둘러 창문을 열어 그 향기를 모두 받아들인다. 아는 것이 적은 사람이 말을 많이 하는 법이다. 대개 소인배들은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무엇이든 대단하게 여긴다. 그리하여 아무 데서나 마구 떠들기를 좋아하는 것이다. 그러나 진짜 아는 게 많은 사람은 언제나 말을 적게 한다. 참다운 지혜란 몇 마디 말로써 쉽게 전달되기 어렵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자유로운 생활이란 넘치지 않고 흐르는 물과 같이 순리와 질서와 조화를 갖춰야 한다. 진정으로 자유로운 생활은 스스로를 멋대로 내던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적당히 억누르고 견제하는 데서 출발하는 것이다. 인생이 짧다는 것은 살고 있는 기간이 짧다는 것보다 그 시간 동안 참다운 인생을 맛볼 수 없다는 의미다. 처음과 끝 사이에 여백을 제대로 채우지 못한다면 인생은 짧은 것이다. 내 인생의 밭에서 희망을 심고 신념을 심고 진실을 심고 광명을 심고 사랑을 심어라. 철학자처럼 사색하고 농부처럼 일하라. 풀 한 포기가 싱싱하게 자라기 위해선 따스한 햇볕이 필요하듯 한 인간이 온전히 성장하려면 칭찬이라는 햇볕이 필요하다. 가장 오래 산 사람은 나이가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많은 경험을 한 사람이다. 나는 걸을 때만 명상할 수 있다. 걷기를 멈추면 생각이 그친다. 내 마음은 다리로만 움직인다. 나는 거리를 산책했다. 행복했다. 책을 읽었다. 한가로웠다. 가는 곳마다 행복이 나를 뒤따랐다. 이 세상의 행복은 하나의 소극적인 상태에 불과하다. 행복은 그 사람이 받는 고통의 최소량으로 계산해야 한다. 스스로 배울 생각이 있는 한 천지 만물 중 하나도 스승이 아닌 것이 없다. 사람에게 세 가지 스승이 있다. 하나는 대자연, 둘째는 인연, 셋째는 모든 사물이다. 학문이란 오랜 기간 동안 복음의 인류의 경험을 이해하는 것이다. 교육의 목적은 기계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만드는 데 있다. 과학은 배우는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고 신은 알고 있는 사람을 위해서 존재한다. 자식을 불행하게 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언제나 무엇이든지 손에 넣을 수 있게 해주는 일이다. 남자는 아는 것을 말하고 여자는 남에게 칭찬받을 만한 것만 말한다. 남의 기호에 맞는 아내가 아니라 자신의 기호에 맞는 아내를 구하라. 식물은 재배함으로써 자라고 인간은 교육을 함으로써 사람이 된다. 자연으로 돌아가라. 나에게 있어서 고독보다 벗 삼기에 좋아한 벗은 없다. 자연을 보라. 그리고 자연을 배우라. 자연은 끊임없이 자신을 단련한다. 자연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우리 자신을 배신하는 것은 항상 우리들이다.